능인선원 가정법회.
안녕하십니까? 이제 날씨는 아직 덥습니다만은 가을의 초입에 들어섰습니다. 물론 입추는 지나간 지가 오래되었습니다. 올 가을 또 열심히 여름에 농사 짓고 봄서부터 열심히 씨 뿌려서 가꾼 결실을 잘 그렇게 맺으시길 당부드립니다. 이제 9월이 되면 또다시 뭔고하니 부처님 말씀을 온 세상에 펼치는 능인불교 대학이 또 개강을 합니다. 항상 당부드리는 말씀이지만 여러분들이 부처님 은혜를 갚는 그런 결정적인 어떤 그런 정성스러움의 일환은 뭐냐면 주변에 계신 분들에게 부처님의 종자, 불종자를 심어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정말로 감사해야 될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제가 언제 가도 말씀드렸죠. 우리는 지금 뭔고 하니 <clears throat> 부처님의 품 안에 있어요. 근데 그 사실을 까맣게 모르잖아요. 제가 그래서 이렇게 설명을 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뭐냐면 이 세상에 누구나가 다 완전자는 존재하지 않잖아요. 부처님을 빼놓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누구나가 다 완전자가 아니라 불완전자입니다. 어떻게 보면 뭔가 아니 미숙아이기도 하고 말씀이죠. 미숙아들은 어떻습니까? <clears throat> 제가 어떤 보살님 그 며느님이 말씀이죠. 아기 낳는 집이 좀 약해가지고 6달 반 만에 아이가 나왔답니다. 그래가지고 아이가 독자로 쭉 내려온 가정인데 아이가 참 위험한 상태에 있다 이겁니다. 스님 부탁드립니다. 뭘 부탁하신대요? 그 인큐베이터라는 게 있답니다. 인큐베이터. 그 아이를 인큐베이터 속에 집어넣는데 스님께서 꼭 좀 오셔서 기도를 좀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다 이겁니다. 참 그럴 때마다 안타깝죠. 제가 가서 기도를 해가지고 정말 불보살님의 위신력으로 내 아이가 씩씩하게 잘 그렇게 자라게 되면 너무 좋지만 또 알 수 없는 의외의 변수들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도 부탁하셔서 이제 갔습니다. 인큐베이터를 과거에도 본 적이 있지만요. 아이가 조그만 아이가 그 안에 들어있더라고요. 주변에서 다 인큐베이터 안을 보고 있잖아요.
근데 부처님 말씀에 따르면 화엄경에 보면 제가 몇 번이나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우리가 사는 이 세계가 부처님께서 중생들을 성숙시키기 위해서, 우린 미성숙아, <clears throat> 우린 불완전자, 미수가 아니겠습니까? 누구나가 다 자기 자신이 완전하다, 성숙돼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들, 과감하게 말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이 계신가요? 그렇지 않잖아요. 우린 삶을 도모하면서 누구나가 다 미숙합니다. 그게 부처님 말씀에 따르면 <clears throat> 요즘 말로 한다면 우주에 있는 무량한 별들의 나라가요. 별들의 나라가 전부가 다 부처님을 양성하는, 내 이른바 말하면 요즘 말로 하면 이른바 인큐베이터 같은 그런 상황이라는 겁니다. 육성하는 거죠. 부처님이 양성하는 그런 그런 장소라는 겁니다. 만나는 모든 사람들은 뭔가 아니 전생의 인연중생이니까 인연법 따라서 만나게 되는 거죠. 그 아버지, 어머니, 아들, 딸들, 주변의 일가 친척들, 전부 다 친구들, 전부 다 만나게 되는 사람들이 전생의 인연중생들인데요. 과거생에 그 사람과 더불어서 뭔가 만났었음에도 불구하고 뭔가 내가 잘하고 잘못한 게 있었지 않습니까? 잘한 것은 내가 또 뭐 받아야 될 게 있을 것이고, 잘못한 어떤 실책이라거나 이런 건 또 교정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우리가 과거의 실수를 뭔가 아니 다시 한번 돌이켜서 실수를 뭔가 만회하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이렇게 왔다는 겁니다. 이 땅에 살면서 우리가 공부해야 되는 핵심적인 과목은 뭐라고 했죠? <clears throat> 네, 그것은 바로 사랑이요, 자비요, 지혜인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 사랑이란 말, 지혜란 말, 자비란 말을 쓰게 되면 어렵게 생각하시는데 그러지 마시고요. 어떻게 보면 행하기 어려운지 모르겠죠. 스님, 지혜라는 게 뭐 이렇게 번뜩번뜩 지혜라는 게 있습니까? 제가 꼭 말씀드리겠는데요. 여러분들이요, 언제 어떤 상황이라 하더라도 네, 나를 버리면요, 이기심을 내려놓으면 그 자리에서 펼쳐지는 것이 바로 네, 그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집착을 내려놓고 모든 걸 다 내려놓으면요, 부처님께서 함께 하세요. 나를 내려놓는 겁니다. 방아착하는 거죠. 응소주 이생기심, 집착하는 바가 없이 내어놓은 마음, 그 마음이 불심이고 부처님 마음이고 지혜의 마음입니다. 항상 남을 배려하고 남에게 뭔가 베풀고 펼치고, 육바라밀이 다 보시바라밀, 지계, 인욕, 정진선정, 지혜가 전부가 다 마찬가지입니다. 나를 내려놓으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를 내려놓으면 위대한 지혜자의 세계로 나가는데, 바로 여기는 지혜를 닦고, 그 사랑은 뭐죠? 내 나를 내려놓는 마음이잖아요. 하나가 되는 마음이죠.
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사상 그러지 않습니까? 나를 내려놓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부처님 말씀을 자꾸만 공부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게, 부처님 말씀을 공부하지 않은 자는 정말 이기심의 포로가 돼서 나를 이기지 못합니다. 결국 우리가 수행이라는 거, 성불합시다는 것은 나를 이기는 자가 정말 부처님 말씀대로 내 안에 그릇된 나가 있다는 거 아닙니까? 이른바 말하면 이기적인 나가 있어요. 수행이라는 건 이기적인 나를 이겨내고 참나를 만나는 그러한 고귀한 어떤 작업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능인불교대학 62기를 또 개강을 하고, 또 그 다음에 뭔가 아니 추계 100일도도 하고, 이제 지난번에 우란 문제를 장엄하게 법석을 펼쳤지 않습니까? 우란 문제는 가정의 어떤 인연 영가들에 해당되는 게 주로 주류를 이룬다고 한다면, 이른바 말하면 이제 우란 문제를 거쳐서 꼭 3년마다 한 번씩인가 해서 우리는 수륙대제, 하늘과 땅에 있는 유주무주 고원들, 많은 그런 고원들을 제도하는 수륙대제를 베풉니다. 우린 9월 23일 날 망상해수욕장에서 수륙대제를 베풀죠. 우리가 9월이 되면 이제 올여름엔 너무 더웠죠, 그죠? 여러 가지로 이 날씨도 더운데다가 뭐 여러 가지 마음을 그냥 안타깝게 하는, 마음을 속을 끓이는 일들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북한에선 또 뭔가 아니 미사일을 뻥뻥 쏴대고 말씀이죠. 경기는 여러 가지로 어렵고 경기가 침체 상태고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말씀이죠. 저성장에다가 뭔가 어려운 점이 많은데 날씨까지 그냥 폭염이라서 많은 분들이 너무 괴로워하셨죠. 근데 참 안타까운 건 이렇게 날씨가요, 이렇게 뜨거운 날씨가 오랜만이 아니라 뭐 내년에 또 가봐야 알겠습니다만 점점 점점 더 지구는 더욱더 더워질 것이다, 이런 예측을 하고 있는 걸 보면 우리가 좀 더 견인력을 키우고 살 수밖에 없는 그러한 그 삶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의 삶이라는 건 모두가 다 정말 극복해야만 될 그런 대상들이니까요. 근데 극복해야 될 대상을 뭔가 하니 우리가 부처님 말씀을, 그래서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부처님 법문을 듣는다는 건 큰 재산을 쌓는 거라고 항상 그러지 않습니까? 부처님 법문을 들음으로 인해서 우리 마음 가운데 무한한 재물이 쌓입니다. 어떤 역경과 고통과 아픔과 쓰라림에도 과감하게 그것을 이겨내고 영원의 길을 갈 수 있는, 영원의 길을 갈 수 있는 힘을 쌓는 거죠. 부처님 가르침은 법력을 낳습니다. 법의 재물이죠.
그러니까 어떤 거사님이 부도를 맞아가지고 도망다니다가 일요일날 법회 우연히 그냥 들어와가지고 공부를 한 다음에 어떻게 법문을 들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거사님이 후에 와서 오셔서 말씀하시니까 제가 들었죠. 아, 내가 이렇게 도망만 다녀서 된 일이 아니구나. 과감하게 뭔가 아니 부처님 전에 기도하는 마음으로 부딪혀서 해결해야지 되겠나. 그래서 뭔가 채무자들한테, 채권자들한테, 자기는 채무자니까요. 채권자들한테 가서 제가 정말로 몸과 마음을 다해서 갚겠습니다. 뭔가에 관해 이번에 기회를 한번 주십시오 해가지고 해결해 나가다 보니까 그게 의외로 말이죠. 이런저런, 그렇죠. 아, 돈을 한 푼도 못 받고 감옥에 그냥 갈 바에야 말씀이죠. 감옥에 보내면 한 푼도 못 받잖아요. 그래도 뭔가 해내겠다고 하니까 말씀이죠. 믿음의 힘이 나를 살렸습니다. 부처님의 거룩한 가르침이 나를 살렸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더만요. 우리가 부처님 문중에 드나들면서 꼭 생각해야 될 건 다른 게 아니라 우리가 부처님 말씀 가운데서 끊임없이 나를 갈고 닦고, 나를 갈고 닦는 게 너무 소중합니다. 정말로 그렇습니다. 여러분 옛날 말씀에도 그런 게 있잖아요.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는다. 내가 나를 갈고 닦으면 내 마음이 아름다우니까 말 한마디, 생각 하나, 행동 하나가 다 값진 그런 말들이 나올 수밖에 없고 값진 행동, 값진 생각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자연히 뭔가 아니 업그레이드된 인간이니까, 마음이 모든 것의 근본이니까 그런 사람들은 하늘의 복을 받습니다. 부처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잖아요. 너희들이 저 깊은 산에 가서 야호 메아리 야호 뭔가 소리를 질러봐라. 그럼 메아리가 울려 퍼지지 않던가. 나도 마찬가지, 부처님도 마찬가지라서 너희들의 정성에다 감흥을 한다는 거 아닙니까? 깊은 신심을 가지고 간절한 마음으로 몸과 마음을 다해서 부처님 말씀대로 살면 부처님께서 감흥을 하신대요. 절대로 뭔가 아니 메아리처럼 그렇게 우리에게 가피력을 내려주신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메아리가 울려 퍼집니다. 그림자가 생기는 것처럼. 그러니까 내가 하기 나름이에요. 뭐 그런 얘기도 하잖아요. 뭐죠? 남편은 아내가 하기 나름이다. 뭐 이런 얘기인 것처럼 내가 부처님을 정말 몸과 마음을 다해서 신뢰하고 몸과 마음을 다해서 정말 부처님께 정말 미수가 부처님 정말 제가 모자란 제가 말씀이죠. 몸과 마음을 다해 부처님 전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드립니다. 네. 그럼 부처님께서 다 선재라. 정말 부처님 지난날의 모든 잘못 알게 지은 죄 모르게 지은 죄 정말 참회합니다. 앞으로는 정말 노력하겠습니다, 부처님. 그런 마음가짐으로 말씀. 정말로 우리가 삶을 도모하면서 우리가 언제 어떤 경우라 하더라도, 네, 그렇습니다. 언제 어떤 경우라 하더라도, 네, 우리가 정말 몸과 마음을 다해 살면서 꼭 유념을 해야 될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다른 것이 아니고 우리가 얼마나 부처님은 지혜와 복덕이 부족하시니까요. 우리가 얼마나 부처님께 가까이 가는가. 부처님께 가까이 가면 갈수록 부처님은 거룩한 그런 위신력을 베풀어 주시니까요. 이제 9월달 초하루가 이제 신중기도 초하루 날 있고요. 초삼일까지 기도를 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능인불교대학도 이제 9월 2일 날 개강이네요. 꼭 당부드리겠는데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마음의 문을 좀 여셔서요. 힘들다 힘들다 하지 마시고 부처님 은혜를 갚는 길은 부처님 말씀을 자꾸만 펼치는 길입니다. 그래서 자기 마음을 잘 닦아서 말 한마디 생각 하나 행동 하나 말 한마디로 천냥빚 갚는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입은 잘 쓰면 크나큰 굿이, 입이라고 하는 건 진실 광명의 문이면서도 입은 잘못 쓰면 칼 같아가지고 화, 재앙의 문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부처님 말씀을 자꾸만 연마하게 되면 마음이 뭔가 부처님 마음을 닮아가니까 말과 생각과 행동을 항상 씨가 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좋은 씨를 많이 뿌리게 되는 거예요. 평상시에 내가 한 대로 뭔가 받는 거니까요. 그래서 정말 9월 달에 능인불교대학 62기가 개강을 하고요. 또 추계백일도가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9월 8일 날은요. 9월 8일 날은 벌써 법고대통이 900일, 3년에 지금 달하고 있습니다. 900일에 접근하고 있어요. 그래서 900회를 우리 대불광장에서 그렇게 베풀게 돼 있습니다. 법고대통 900회, 800회, 900회에 법회에 많이 동참해 주시고 그날 약사제일 특별법회도 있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 달엔 추석이 들어있어서 조상님들을 위한 제사를 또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모시게 될 것입니다. 추석 차례가 또 미타제일 날, 보름날 9월 15일 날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23일 날은 대동수륙대제인데요. 우리가 항상 꼭 생각해야 될 것은 여러분죠. 제가 예전에도 그런 말씀드렸습니다만 30년간 쭉 해오다 보니까 몸과 마음을 다해서 열심히 정진하신 분들은 꾸준히 부처님 말씀 따라 열심히 살아계시고 무탈하게 열심히 가시고요. 네, 우리가 이 땅을 사는 것은요, 부처님께서 그런 말씀하셨잖아요. 다 깨닫고 보니까 깨달음의 정체는 무엇인가? 깨닫고 보니까 말씀이죠. 모든 중생들이 광겁다생에 다 부모 형제지간이라는 것들이라는 겁니다. 모든 만중생들이 다 내 아버지 어머니들라는 겁니다. 아버지 어머니들이에요. 모든 만중생이. 그러니까 만중생에게 내가 보은을 하는 의미로도 만중생의 몸과 마음을 다해서 정성을 다해야 됩니다. 등일체제불 회향이라고 화엄경에 나오죠. 많은 사람을 다 부처님처럼 그렇게 대하는 그런 회향이야말로 정말로 훌륭한 공덕주의 길인 거죠. 등일체제불 회향이라. <clears throat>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삶을 도모하면서 모든 만유가 다 전부가 다 부처님이라고 생각하시고, 그래야지 제가 부처님 될 거 아닙니까? 절대로 남을 비방하는 말, 비싼 밥 먹고 왜 비방하는 말을 합니까? 정말 우리가 삶을 도모하면서 내가 무슨 얼마나 몸과 마음을 다해서 수행을 열심히 해서 부처님 길을 따라가야 할 사람들이 말 한마디도 뭔가 아니 사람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그럼 내 마음이 아파지거든요. 상대방을 뭔가 아프게 하는 그런 생각과 말과 행동, 이건 전부 다 부처님 가르침에 어그러지니까 공덕도 감하게 되고요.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꼭 생각할 것이 하나 있는데요. 다른 것보다 평상심시 돌아, 평상시에요. 항상 부처님 만나는 인연을 소중하게 여기셔서 평상시 항상 기도하고요. 평상시 항상 기도하세요. 평상시 항상 뭔가 아니 수행하시고 부처님 말씀을 생활하는 가운데 영원의 길을 가신 겁니다. 우리는 뭔가 아니 죽어도 죽는 존재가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영원의 길을 가는 존재들입니다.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언제 어떤 경우라 하더라도 네, 부처님 말씀대로 우리의 삶을 엮어나가는 그런 삶이라야만 우리의 삶이 영광될 수 있습니다. 세상이 여러 가지로 참 어렵습니다. 몇 년 전에도 계속 뭐 경기가 나쁘다 나쁘다는데 점점 더 좋아질 기미는 보이지 않고, 또 거기다 요즘엔 또 뭔가 아니 정권의 말기가 되니까 여러 가지로 불평불만이 많이 쏟아져 나오고요. 또 무슨 뭐 청와대니 뭐니 해서 그냥 신문에 우울한 기사들만 깔리고 말씀이죠. 경기도 나쁘지, 청년 실업자도 많지, 안타까운 일들이 많은데요. 이런 때일수록 뭔가 아니 몸과 마음을 잘 가다듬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보내야 됩니다. 이러한 어떤 삶이 정말로 이러한 삶이 우리 어떤 나라, 우리가 사는 이 땅, 이 강토, 이 강토에 정말 얼마나 이득이 될 것인가.
정말 몸과 마음을 다해서 우리가 힘을 합쳐서 뭔가 살아야 할 텐데 나라가 정말로 안타까운 그런 상황에 자꾸만 그렇게 처하게 되니까 뭐 여당이든 야당이든 다 노력하고 있겠습니다만은 정말 우리가 몸과 마음을 다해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물론 가족들을 위해서도 기도하지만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정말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될 것이라는 생각을 아주 심각하게 합니다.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인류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 다음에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그런 허공에 있는 그런 그 영가들, 수륙대재 같은 것 너무 중요한 거죠. 그래서 꼭 당부드리겠는데 9월달 이제 가을에 초입에 들어섰습니다. 이제 그 뜨겁던 폭염도 이제 한풀 한풀 꺾이겠죠. 네, 봄, 뭐 겨울이 오면 봄도 멀지 않으리라 그렇게 노래한 시인도 있습니다만은 이제 그 뜨겁던 여름도 다 가버렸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가을의 초입에 서서 다시 한번 마음을 가다듬고 열심히 정진하는 9월달의 행사는 이제 뭔가 망상해수욕장의 수륙대제가 23일이고요. 8일 날은 뭔가니 법고대통 뭔가니 법고대 900회가 있습니다. 900회. 법고대 900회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뭔가니 <clears throat> 추석날이 14, 15, 16 추석날이 지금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추석날 잘 지내기 위해서는 몸과 마음을 다해서 열심히 정진하는 그런 그 한 달이 되시고요. 마지막으로 한 꼭 부탁드리면 능인불교대학 제62기가 9월 2일 날 개강합니다. 주변에 계신 분들 꼭 좀 공부를 시켜달라 이렇게 다시 한번 애걸복걸 호소해 맞이 않는데요. 간절한 마음으로 부탁드리니까 9월 2일 날 개강날, 62기 개강날 많은 분들 좀 법당으로 이끌어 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고 큰 공덕 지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추계 백일도도 열심히 봉행 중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모두 줄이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